반갑습니다. 대박 종목만을 전해드리는 현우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종목 피앤에스미캐닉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기존에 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상한가까지 가면서 크게 상승을 했다가 지속적으로 물량 빼면서 어, 하락이 계속 나왔었죠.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이 중요 내용은요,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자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라고 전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갈 수 있는 자리라서 여기 물려있는 분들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지금 신규 타점으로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부터 반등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피앤에스미캐닉스라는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 의료기기, 의료 로봇이죠. 의료 로봇 관련주입니다. 지금 의료 대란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이 시점에 대처할 수 있는 로봇을 가장 주력으로 쓸 수 있는 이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로봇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현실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의 가치로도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 우상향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질 않고요. 로봇이라는 것은 우선은 모든 사람들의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요. 가장 중요한 바, 밑바탕이 매출이잖아요. 매출의 밑바탕이 가장 잘 받쳐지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을 해도, 해도요, 주가 방어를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삼 초밖에 걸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눌러주셔야겠죠. 중요 내용들을 좀 살펴보게 되면요. 최근 의료 대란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의료 로봇 시장의 규모가 급성장하고 있다는 소식에 로봇 시장의 수급이 가장 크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마케츠 앤드 마케츠는 세계 의료 로봇 시장은 올해 백육십억 달러, 약 한화로 이십일조 원이고요. 이천이십구 년에는 삼백삼십팔억 달러, 약 사십오조 원으로 두 배 이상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을 보게 되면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 심화된 의료 인력 부족과 고령화 사회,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고령화 사회 진입으로 인한 의료 수요 증가하는 의료 로봇 시장의 성장을 가속하고 있는 상태고요. 수술 로봇, 재활 로봇 등 다양한 의료 로봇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관련 기업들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피앤에스미캐닉스는 차별화되는 기술력으로 여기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수술 로봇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정밀한 로봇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을 융합한 수술 로봇은 의료 현장에서 높은 정확도와 효율성을 제공하면서 의료진의 부담을 줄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에서는 의료 로봇 산업 육성 정책과 함께 의료 로봇 시장 진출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피앤에스미캐닉스는 국내 최초로 보행 재활 로봇 시스템인 월크봇을 개발을 했고요. 국내 의료 로봇 시장을 개척을 했습니다. 자, 이후에도 여러 로봇들을 다양하게 출시를 하면서 제품을 확장하고 있는 상태고요. 더 좋은 제품이 나올수록 당연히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입니다. 피앤에스미캐닉스 종목을 보게 되면 시작은 일 퍼센트 시작을 해서 사 퍼센트대까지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때부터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상승이 크게 나왔을 때 당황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만 사천 원, 만 사천칠백 원에서 만 오천 원 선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피엔에스 종목은 어떤 종목이죠? 신규 상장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 흐름이 크게 나와 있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런 유망한 종목들은요, 흐름이 굉장히 좀 단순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차트를 모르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쉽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상장했을 때 이만 팔천이백 원의 고점을 찍었고요. 지속적으로 큰 폭의 하락이 일어났죠. 일어나고 나서 어디에 찍었냐면 여기 보이시는 만 사천 원에서 바닥을 찍은 걸로 여러분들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바닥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반등 나오고 나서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이 구간 만 팔천 원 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고 하락을 하면서 만 사천 원에서 바닥으로 더 찍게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장대 양봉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요. 하락을 했다가 지속적으로 만 사천 원 이하로 있다가 상승 나올 때 만 사천 원 뚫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미친 듯이 날아가죠. 자, 이전에도 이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 사천 원 여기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만 육천 원 선입니다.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올라오니까 이대로 큰 상승 나오다가 윗꼬리 달고 다시 아래로 내려왔죠. 만 육천 원 이하로 내려왔으니까 어떻습니까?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이 구간을 유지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나옵니다. 만 육천 원 이때도 못 뚫었고요. 이때도 만 육천 원 못 뚫었는데 이때 뚫었을 때 큰 상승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만 사천 원 선에서 만 육천 원 선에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만 사천 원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싼 가격이다. 싼 가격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신 다음에 만 육천 원만 뚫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미친 듯이 날아가겠죠. 지금 차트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분석을 하면 됩니다. 굉장히 쉽고요. 만 육천 원을 계속해서 못 뚫고 있다. 여기도 못 뚫었고요. 못 뚫으니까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다음에 여러분들 만 사천 원, 최대한 만 사천 원에 가깝게 매수를 하셔도요. 만 육천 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거고, 더 큰 상승 나왔을 때 이때 실시간으로 대응만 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큰 상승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본업을 하면서 이걸 계속해서 볼 수는 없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가 옆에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건데 제가 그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댓글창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로 입장을 해보시면 됩니다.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겠죠. 그래서 갑작스럽게 큰 상승이 나오더라도요, 여러분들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실시간 소통방에서 내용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피앤에스미캐닉스 종목은 상승할 때 이렇게 미친 듯이 가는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상승 나올 때 이렇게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이것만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꾸준한 수익이겠죠. 주식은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하루에 딱 세 종목만 드리고 있습니다. 장 전에 추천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입니다. 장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셔도 장 전에 잠깐만 보시면은 이 종목들을 다 매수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보시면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육 분, 여덟 시 오십 분, 여덟 시 오십팔 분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날짜를 눌러도 날짜가 나오고요. 드래그를 해도 드래그가 됩니다. 스크롤해도 스크롤 되기 때문에 포토샵을 쓰거나 수정하지 않은 거를 알 수가 있죠. 실제 텔레그램에서 제가 드린 거기 때문에 어제도 드렸고요. 그저께도 드렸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지금 제 영상을 허투루 보지 않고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은 어떤 주식을 어떤 자리에서 주었는지, 어떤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는지 여기에 집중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제 얘기를 집중해서 들어주신다면요, 장 전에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들로 아침마다 수익 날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린 종목들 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신규 상장 테마주 금리 인하 기대감에 국내 바이오 주식 강세장 예상이 되면서 추천을 드렸고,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종목 장시작 때 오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십사 점 육 퍼센트대까지 상승에 성공했습니다. 장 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셨다면 수익을 다 볼 수가 있었죠. 제가 이 종목 꾸준하게 올려드렸기 때문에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다음 영상으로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만 보셔도 제가 꾸준하게 영상 올려드린 거 알 수가 있고요. 이 종목 왜 추천드렸는지 다 설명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이고요. 인벤티지 랩 글로벌 빅파마의 업계 최초 장기 지속형 플랫폼 기술 이전으로 비만 치료제 본격 공동 개발 내용입니다. 인벤티지 랩 종목을 보게 되면요. 장시작 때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시작을 해서 플러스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차트 분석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데요. 비만 치료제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크게 상승을 했다가 자, 하락하면서 물량 다 뺐습니다. 기존에 지속적으로 받쳐졌던 이 구간, 여기서부터 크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죠. 이런 뭐겠습니까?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큰 상승이 나왔고 지속적인 상승이 가능하기에 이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세 번째 종목 퓨런티어라는 종목이고요. 테슬라 자율주행 로보택시 시월 십일 발표 때문에 이 기대감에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퓨런티어 종목 보게 되면 삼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십육 점 칠 퍼센트대 상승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더라도 알기, 알 수가 있는데요. 횡보를 하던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한 다음에 기존에 바닥을 찍었던 만 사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움직임이 크게 나왔죠. 자, 이 꺾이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서부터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자, 조금 가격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였으니까요. 그래서 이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이 세 종목 전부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장 전에 알려드린 대로 이 종목들만 따라서 매매를 해보셨다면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수익을 크게 보셨겠죠. 이 종목의 내용들만 보더라도 이 재료가 굉장히 신선하고요. 매집이 확인되면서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었기 때문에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있는데 매수를 하지 않는다는 거는요, 굴러 들어온 돈을 여러분들이 발로 뻥 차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셔야겠죠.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방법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창에 보시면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로 바로 입장해 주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유겠지만요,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정말 수익을 난 보고 싶다, 주식으로 정말 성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 드리니까 이거 그대로 받아보셔야겠죠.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기 때문에 매일매일 받아보셔도 여러분들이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미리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신 다음에요, 이 종목들 장 전에 종목들 드리니까 장 전에 미리 매수를 해주셔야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